이거 여기
자, 11강의 1번 한줄 요약하면
몸짓과 언어, 신경학적 연결과 <laughs> 진화적 관계.
내용 요약 1번,
몸짓과 언어의 신경학적 연관성. 몸짓과 언어는 같은 신경회로를 사용하며 진화 과정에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왔다.
2번,
연구 결과, 신체 움직임과 언어 능력의 관계. 뇌 손상으로 신체 움직임이 불가능해지면 언어 능력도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
3번.
아기 발달 연구, 손가락 움직임과 언어 습득. 아기들은 손가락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어야 정교한 언어 습득이 가능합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PDF 가봅시다. 몸짓과 언어의 관계, 인간 진화의 연결고리다 그랬습니다. 자, 내용 요약한 거 봅시다.
몸짓과 언어는 인간 진화 과정에서 유사한 신경회로를 함께 발달시켰습니다. 이 흥미로운 관계는 인지과학의 중요한 연구 주제입니다. 심리언어학자 데이비드 맥니엘의 선도적 연구를 통해 두 영역 간의 강한 연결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맥니엘의 혁신적인 이론 첫 번째,
시카고 대학의 닉 런은 비언어적 기술과 언어적 기술이 서로 다른 행동 영역으로 분리되었다 해도 강한 유대감을 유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2번,
몸짓의 역할. 그는 몸짓을 사고 과정으로 들어가는 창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몸짓이 우리의 인지 과정을 외부로 드러낸다는 의미입니다.
3번.
기반. 이 이론은 두 기능이 공유하는 신경회로에 근거합니다. 뇌의 동일한 영역이 두 능력을 모두 조절합니다.
자, 충격적인 연구 결과 1번,
손상 연구. 뇌 손상으로 사지를 움직일 수 없게 된 환자들은 점차 구두 의사소통 능력도 감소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2번,
영아 발달 연구. 아기들은 미세한 손가락 움직임을 통제하려는 능력이 형성되기 전까지는 더 정교한 어휘를 습득하지 못합니다.
3번.
통합적 해석. 이러한 연구들은 몸짓과 언어 발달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인지과학계의 중요한 발견입니다.
자, 뇌과학적 관점에서의 어떤 의의가 있는지 봅시다. 1번,
몸짓과 언어는 공통된 신경 네트워크를 사용합니다. 두 기능이 뇌의 동일한 영역에서 처리됩니다.
2번,
교육적 응용. 언어 교육에 몸짓 훈련을 통합하면 학습 효과가 증진될 수 있습니다. 이는 효과적인 교육 방법론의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3번,
치료적 접근. 언어 장애 치료에 몸짓 기반 접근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언어 재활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4번.
진화적 관점. 이는 인간의 의사소통 능력 진화 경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몸짓과 언어의 언어의 공진화가 인간 인류 발달에 미친 영향을 보여줍니다.
오케이. 본문 들어가 봅시다. Gestures and speech used similar neural circuits as they developed in our evolutionary history. 몸짓과 언어는 사용했습니다. 뭐를 사용했다? 비슷한 신경회로를 사용했습니다. As는 우리가 양태 때리자 양으로 해석한다 그랬지, 그렇죠? 여기서는 뭐뭐 할 때로 쓴 거죠. 자, 그것들이 몸짓과 언어가 우리의 진화의 역사 속에서 발달할 때 비슷한 신경회로를 사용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University of Chicago Psycholinguist, 심리 언어학자 데이비드 맥나이어 시카고 대학교의 교수가 was the first to suggest this, 이러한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기 지금 first 나와 있지, 그치요? 서수지, 서수. 서수 뒤에는요, ing 동명사나 현재 분사는 안 써요. 무조건 to부정사 써야 돼요. 그러니까 was the first suggesting this, 이렇게 suggesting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야. 서수 뒤에 준동사를 쓸 때는 무조건 to부정사만 써야 됩니다. 됐습니까? He thought. 그는 생각했어요. That이 생략됐겠지, 그치요? 자, 이 교수가 생각한 내용은 뭐냐면 non-verbal and verbal skills might retain their strong ties even though they've divided into separate behavior spheres. 자, 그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비언어적인 그리고 언어적인 기술, 비언어적 기술과 언어적 기술은 유지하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 거지요. 뭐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들의 강력한 강력한 유대관계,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을 것 같다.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런 얘기죠. 자, non-verbal skill은 뭐야? 제스처, 이 제스처, 몸, 비언어적인 거니까. 제스처하고 구두상의 기술, 언어적 기술, 얘네들은 뭐일지라도 거기 they가 지칭하는 거는 바로 위에 나와 있는 non-verbal skills와 verbal skills를 얘기하는 거지. 자, 얘네들이 비록 diverged into, 뭐뭐로 갈라져 있을지라도, 뭐로 갈라져 있어요? 별개의 행동 영역으로 갈라져 있을지라도 강력한 유대를 유지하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저 선생님 보세요. 우리 뇌 속에 몸을 움직이게 하는 그 영역하고 말을 하게 하는 영역이 같아요, 달라요? 다른데 이 데이빗 맥니엘은 뭐라고 생각한 거야? 상당히 강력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예를 들어 보세요. 내가 몸이 사지마비가 됐어. 근데 그 verbal skills, 언어를 구사하는 그 영역은 망가지지 않았어. 사지를 움직이지 못하면 말을 못한다는 거야. 말하는 기능은 멀쩡한데 뇌 속에서 그 왜 분명히 divorced into 분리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왜 사지를 못 쓰게 된 그 부상을 당한 사람은 말도 어눌하게 하거나 잘 못하냐 이거지. 분명히 행동 영역이 behavior spheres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 보면 strong ties, strong bonds, 강력한 유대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내용 이해됐지요? 그 문장 다 서술형으로 외웁시다.
Physical PSW.
네. 거기 지금 retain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유지하다 이런 얘기지, 그치? 아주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아니지만 아주 쉬운 얘기로 얘기하면 그냥 keep이야, keep. Keep. 아니면 그냥 have 이런 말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He was right. 그는 맞았어요. Studies confirmed it. 자, 여러 가지 연구 결과가 그것을 확인시켜 주었어요. With a puzzling finding, 좀 당혹스럽게 하는 발견으로 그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는데 어떤 사실이냐면 people who could no longer move their limbs after a brain injury. 여기 이제 어디부터 어디까지 묶은다? who부터 injury까지 묶어야 되겠죠. 그러면 더 이상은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 그들의 limbs, 사지를, 팔, 다리를 얘기하는 거지, 그렇죠? 그 after brain injury, 뇌 손상으로 팔다리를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뭘 했다는 거야?
그들의 능력을 상실했다는 거지. 어떤 능력? To communicate verbally. 구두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몸짓 언어 또는 구두상 언어 얘네들은 굉장히 강력한 strong, 아까 뭐라고 나와 있어? Ties, strong bonds, 유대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맥 니엘 교수의 연구가 옳았다라고 하는 걸 확증시켜 주었다는 거죠. Studies of babies show the same direct association. 아기들에 대한 연구도 똑같은 직접적 연관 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We now know that, 우리는 지금 that 이하를 알고 있어요. 뭐를 알고 있냐? Infants do not gain a more sophisticated vocabulary until their fine motor finger control improves. 여기 보니까 not A until B 구문이 나오지겠죠. Not A until B, not 네모 치고 뒤에 until 네모 치고 난 다음에 not A until B 이렇게 나오면은요. 이거는 B 하고 나서야 A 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적용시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 유아들, 걔네들의 fine, 미세한 motor, 움직임, 손가락 통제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미세한 운동의 finger control, 손가락 통제가 향상되고 나서야. 됐어요? 자, B하고 나서야 A 하다 이렇게 해서 한다 그랬습니다. Fine은 미세한이고 motor는 무슨 뜻이라고요? 운동이야, 운동. 미세한 운동의 손가락 통제력이 이거 있잖아. 우리가 복합명사라고 그래. 여기 지금 fine motor, motor가 움직임이라는 명사잖아. 근데 앞에 손가락 이것도 명사지. 컨트롤 이것도 명사지. 이렇게 명사, 명사, 명사 계속 이어지잖아요. 이건 복합 명사이고 이럴 때 앞에 나와 있는 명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제 우리가 영작에서는 이렇게 그 동일 품사 회피 원칙이 있어가지고 같은 품사를 자꾸 연결시켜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이런 문장이 나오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미세한 움직임의 손가락 통제력이 improves <coughs> 향상되고 나서야 뭐 한다는 거예요? More sophisticated, 더 정교한 어휘력을 얻는다 라는 것을 안다는 거지.
됐지요? 내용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애기가 자기 등도 하나 제대로 뒤집지 못하는데 막 누워 있으면서 말만 잘한다. 이게 있을 수가 없다는 거야. <laughs> 걷지도 못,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말은 아이가 잘한다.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 우리 손녀 이렇게 보니까 그 처음 애가 이제 이렇게 소파 걸쳐서 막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그 소파에다 손 대고 처음 일어선 거를 영상을 찍었더라고. 그 다 나나 우리 와이프나 뭐 우리 둘째 아들이나 너무 신기해가지고 애가 처음 일어선 게. 그 처음 일어서기 시작하면 이제 어휘력이 느는 거야. 실제로. 그 애가 이제 혼자서 걷기 시작하면 이제 어휘력이 더 훨씬 더 느는 거죠. 어쨌든 간에 혼자서 일어선다는 거는 이 손가락 다섯 개의 힘을 잘 분배해서 그 소파에다가 자기 몸을 당겨주면서 힘을 지탱시켜서 올려주는 그 손의 통제력이 <laughs> 이제 향상되는 거지. 이제 말 트기 시작할 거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거죠. 내용 이해됐죠? 자, 여기서는요. 애기들은 infants부터 improves까지 서술형으로 That's a remarkable finding. 그건 놀라울 만한 발견입니다. Gestures are windows into thought process, McNeil says. 자, 몸짓이라고 하는 거는 사고 과정으로 들어가는 창문이다라고 맥니엘은 이야기한다. 됐지요? 몸짓과 언어의 연관성은 밀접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용 이해됐지요?